안녕하세요, 필립입니다. 이번 영상은 매일경제 이영욱 기자님의 기사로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모델 Y를 뛰어넘은 현대자동차의 뉴스입니다. 유럽에서 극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현대자동차의 GV70 전동화 모델인데요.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GV70 전동화 모델이 유럽의 유력 자동차 전문지 비교평가에서 테슬라 모델 Y와 포드 머스탱 마하 E GT를 앞서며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독일 자동차 전문 매체 아우토빌드는 최근 실시한 전기차 모델 비교평가에서 GV70에 테슬라 모델 Y와 포드 머스탱 마하 E보다 역동적이면서 쾌적한 차라고 평가하면서 높은 점수를 부여했습니다. 이번 비교평가는 바디, 편의성, powertrain, 주행 성능, connectivity, 친환경성, 경제성 등 7가지 평가 항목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GV70은 596점으로 561점을 받은 모델 Y와 509점을 받은 머스탱 마하 E를 제치고 최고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GV70은 서스펜션 성능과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등에서 우위를 점해 편의성 항목에서 129점을 얻었습니다. GV70 전동화 모델은 최대 출력 160kW, 최대 토크 35NM은 제가 어떻게 읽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최대 토크 35NM의 힘을 발휘하는 모터를 전륜과 후륜에 각각 적용해 합산 최대 출력 320kW입니다. 또한 1회 충전 시 400km의 최대 주행 가능 거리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능동형 소음 제어 기술 ANCR을 적용해서 실내 소음의 수준을 획기적으로 낮춰 최고의 정숙성을 구현했습니다. 앞서 제네시스 GV70의 내연기관 모델도 지난해 세계적 권위의 자동차 전문지 모터 트렌드가 발표하는 2022 올해의 SUV에 선정되었으며 JD파워 2022 상품성 만족도 조사 소형 프리미엄 SUV 부분에서도 1위에 오른 바 있습니다. GV70은 모터 트렌드 올해의 차 평가에서 한국차 최초로 2019년 올해의 차에 선정되기도 했고, 그리고 SUV는 2022 올해의 SUV에 이름을 올리는 등 제네시스 브랜드는 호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이 지난 18일 LA 오토쇼에서 2023년 올해의 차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GV70의 유럽 내 경쟁 모델 비교 평가는 이번에 처음으로 현대차 아이오닉 5와 기아 EV6 모두 테슬라 모델 Y와 맞붙은 독일 전문지의 비교 평가에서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현대자동차 제네시스의 유럽 내 호평을 다룬 매일경제 이영우 기자님의 기사였습니다. 다음 기사는 서울경제 김윤수 기자님입니다. 영업이익이 역성장하고 있음에도 카카오가 투자를 확 늘렸다는 소식입니다. 카카오가 올해 성장이 둔화되고 수익성이 악화된 상황에서도 인공지능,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미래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투자를 크게 늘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의 1, 3분기 투자액 추이를 살펴보면 R&D 부분에 있어서 카카오는 2020년 3,867억 원에서 올해 7,427억 원으로 증가했고, 네이버는 9,673억 원에서 1조 3,019억으로 늘어났습니다. 설비 투자 부분에서도 카카오는 1,787억 원에서 올해 4,563억 원으로, 네이버는 4,939억 원에서 5,562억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네이버의 경우에는 제2사옥이 완공된 만큼 지난해에 비해서 설비 투자가 조금은 낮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 3분기 양사의 영업이익은 나란히 역성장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카카오는 물론 네이버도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투자만큼은 꾸준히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카카오는 성장 실비 시설을 지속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제1 데이터 센터에 이어서 제2 데이터 센터를 세우고 지난달 터진 서비스 장애 사태의 재발을 막기 위한 추가 투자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남궁훈 전 카카오 각자 대표는 다음 달 7일 열릴 개발사 컨퍼런스 이프 카카오 기조연설에서 서버 인프라 투자를 포함한 서비스 장애 재발 방지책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이버는 내년 제2 데이터센터 각 세종이 완공되면 시설 설비 투자가 더 줄어들 여지가 있지만 대신에 R&D 투자를 더 늘리겠다는 계획입니다. 당장 이번 4분기 집중적인 투자로 연간 매출 대비 R&D 투자액 비중을 평년 25% 수준에 맞추고 2025년에는 이를 30%까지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네이버는 최근 기술 자회사 네이버 랩스와 네이버 클라우드를 중심으로 아크버스, 즉 디지털 트윈 기술, 그리고 스마트 빌딩 등 신기술 기반 기업 간 거래 사업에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네이버는 비즈니스 모델을 소비자에게 직접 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재편하는 과정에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경제 김윤수 기자님의 네이버 카카오 관련 소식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뉴스 그리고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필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